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그 질문, 어, 오늘 답변 드릴 부분은 여러분들께 이게 호텔에 여러분들이 그 이제 그 소유자 여러분들께서 어, 운영사를 만드는 부분에 대해서 관리인이나 관리위원회에서 운영사를 이렇게 만들어서 에스피씨 형태로 특수목적회사로 이렇게 만드는 경우는 문제점이 제가 많다고 계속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아마도 여러분들이 아마 세금 문제 이렇게 착오를 좀 일으키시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좀 오늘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어느 곳에서 이런 말씀을 좀 하시거든요. 이게 예전 거제 보시면 알 겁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어, 소유자분들께서 질의 부분에 대해서 하시는 부분이 뭐 구분 소유자가 관리위원회에서 만들어서 그 법인을 그 산하로 해가지고 어, 그 법인을 그 산하로 해서 그 운영사를 데리고 왔을 때라든지, 예, 직영을 하든지 간에 부패를 방지하는 시스템을 제한한다라고 하셨고, 그리고 또 앉아 배당금에 대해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세금이 이런 부분 때문에라도 에스피씨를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부분인데, 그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 여러분들 잘 제가 이거 오늘 그 요, 요 부분은 좀 답변을 드린 부분인데요. 그 우선 여러분들 그 소유주마다 주주로 등록하는, 소유주마다 한 주씩 이렇게 주주로 등록해서 법인을 만드는 것이 복잡하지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 법인 설립에 대해서는 법무사님께서 행정 절차대로 신속히 처리해 주십니다. 그 물론 개별로 해가지고 인감증명이나 이런 거 떼는 건 있겠지만 그거는 어쨌든 간에 개별로 떼드리면 되는 거고, 어, 법무사님께서 잘 처리해 주신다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복잡하다 복잡하지 않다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또, 어, 또한 여러분들 모두가 주주로 등록한 뒤에 여러분들 대표이사라든지 이사진 그리고 감사를 선출하게 되면 그 주주님들께서 있죠. 어, 모든 회계 자료를 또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상법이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민법 말고 상법. 상법에서는 엄격하게 대표자들에 대해서 권한을 남용할 수 없도록 여러분들 법적 조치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따라 이렇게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 참고적으로 여러분들, 자, 오늘 답변 드린 걸 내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여러분들 그 아까 관리위원회에서나 관리인 이렇게 몇몇 분들이 만든 그 에스피씨 특수목적회사라고 하죠. 그 우리가 보통 이렇게 페이퍼 컴퍼니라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만들게 되면 여러분들 그 페이퍼 컴퍼니에서 만들었다 하더라도 뭐 나름대로 본인들의 정관을 만들어서 어, 실질적으로 감시 감독한다는데 안 됩니다. 그리고 소유자분들께서 있죠. 소유주분들께서 회계 및 정보공개 청구, 어, 각종 권한 남용에 대해서 법적 조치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 별개의 회사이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에스피씨로 만든 법인들에서 결국에는 어, 시간이 오랫동안 지나가다 보면 문제점이 많아지고 횡령 배임 사태가 많이 발생해서 큰 손실을 보는 호텔들도 꽤 많다고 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왜 그 그렇게 그 에스피씨를 만들었던 저는 볼 때 이유가 뭐냐 하면 대부분의 거기 계신 소유주분들께서 소유주분 소유주님께서 이제 이러한 법적 지식이 없다 보니까 특정한 몇몇의 사기꾼들이나 아니면 사기꾼이 아닌데 아닌데 그분들도 어디에서 막 이렇게 호텔들 있죠. 전국 각지 <laughs> 호텔도 주워 들어가지고 어떻게 저서 저렇게 한다더라 라고 해가지고 그냥 본인들도 그게 이게 판단을 못하고 이게 상법이나 이런 걸 잘 모르시다 보니까 법률적인 부분이나 세법적인 부분을 모르시다 보니까 그렇게 설립을 해서 참 나중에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개별로 여러분들이 어, 그 주주가 개, 개개인마다 등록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모두가 아, 여러분들이 에, 회사를 만드셔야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참고를 한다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그 이런 부분에 대해서 법, 그 어떤 상법적인 부분 또 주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제대로 여러분들이 주, 주식이라든지 투자 이런 부분에 좀 아신다면, 회사 설립해보고 아신다면 에스피씨라고 하는 부분은 어, 여러분들 어떤 인수인계를 할 때, 회사를 합병이라든지 이런 거 일어날 때, 예, 그럴 때 우리가 에스피씨라는 회사를 좀 만든다든지 아니면 자금을 갖다가 특정한 곳에 다시 옮겨 가지고 새로운 회사를 설립할 때 이런다든지, 아니면 뭐 여러분들 지주회사라고 들어보셨죠? 지주회사는 배당만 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할 때, 예, 이렇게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것이지 여러분들하고는 전혀 해당되지 않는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은 당연히 그 호텔에서 여러분들은 소유자 여러분들은 어떤 직영을 하든 운영사를 이렇게 맡겨주든 간에 감시감독 통제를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져야 되잖아요. 그러려고 하면 소유자 여러분들 각자가 우선은 어, 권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보셔야 된다 이겁니다. 첫 번째는 그렇습니다. 두 번째, 세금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있지 않습니까? 그, 이, 그 종합소득세에서 그 예를 들어서 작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를 소득에 대해서 어, 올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고 및 납부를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자, 이게 신고 및 납부를 하게 되는데 그 이자 소득하고 배당 소득은 합쳐가지고 이천만 원 이하면은 여러분 분리과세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아, 분리과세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배당소득세는 몇 퍼센트인지 아죠? 십사 퍼센트죠. 배당소득세. 그 분리과세로 들어가니까 이천만 원 이하가 된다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다 합쳐서 십사 퍼센트고 그, 그다가 십사 퍼센트에다가 또 그 십 퍼센트를 곱해서 그 지방소득세 일 점 사 퍼센트 합쳐서 결국에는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여러분들이 그 배당소득으로 소득세로, 어, 이제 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말씀하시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 이렇게 봅시다. 배당소득세를 안 준다 합시다. 안 준다 하면 여러분들, 여러분들 들어오는 소득들은 다 어디로 들어가는 겁니까? 종합소득세로 들어가죠. 종합소득세로. 그러면 종합소득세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다 합산해 가지고 천이백만 원 이하면 육 퍼센트죠. 물론 육 퍼센트에 별도로 제가, 아, 여기 지방소득 십 퍼센트를 뺐습니다. 뺀 겁니다. 그러다가 또 곱하기 십 퍼센트 해줘야 되겠죠. 지방소득세. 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천이백만 원 초과해서 사천육백만 원 이하면 얼마입니까? 십오 퍼센트죠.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배당소득세보다 더 높지 않나요? 십오 퍼센트 이상이 지금 만약에 넘어가게 된다면 천이백만 원 초과니까. 그리고 사천육백만 원 초과해서 팔천팔백만 원 이하면 이십사 퍼센트, 팔천팔백만 원 초과했을 초과부터 일억 오천만 원 이하이면 삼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누진세로 오히려 여러분들 높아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그 이천만 원 일 년 동안 이자소득 및 그 배당소득액이 이천만 원 그 초과가 된다면 여러분들 그 회사 법인에서 여러분들 이제 주주로 모두 가-, 개, 개별로 해가지고 법인을 하나 만들었을 거잖아요. 거기서 여러분들 법인세를 납부했기 때문에 이중과세로 개인 주주에게는 부담함, 그 개인 주주에게 또 부담해야 되는 그 이중과세가 없애기 위해서 그로스업으로 계산해 가지고 소득세도 종합소득세 훨씬 줄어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특정한 사람들이 그 권한 남용을 할 수 없도록 하는 부분, 그리고 잘 모르다 보니까 그렇게 하시고 계시거든요. 그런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도 그렇고, 또 투명하게 그리고 절차적으로 제대로 하기 위해서라도 그 개개인, 개개인별로 어, 어, 이렇게 주권이 에, 이렇게 발행돼 가지고, 음, 예를 들어서 한 이 백이십 명이라면 백이십 명 모두가 주주로 참여하셔 가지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운영법인을 만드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 세금 부분에서도 오히려 여러분들이 좀 혜택을 받은 부분이 더 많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아시고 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 그러면 이런 부분은 세금 부분은, 세금 부분은 여러분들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다음에라도 이런 부분 여러분 전체 흐름을 알고 난 다음에 세무사한테 웬만하면 맡기시면 좋습니다. 아, 세무사한테 맡기시면 되고요. 자, 그 정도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질문하시는 분들께서 자꾸 이렇게 에스피씨를 만들면 여러분들 문제가 많이 발생한다고 해도 계속 이런 부분을 모르시다 보니까 하시는데, 이게 참 제가 이게 좀 안타까워요. 그렇게 해가 문제점이 많아지는 곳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계속 예전에도 유튜브에서 좀 그런 계속 말씀을 드렸지 않나요? 그렇게 문제 생긴다고. 제가 어떤 어떤 호텔들이라고 말을 좀 못 드리겠어요. 너무 피해가 심해가지고 그런 데는 너무 심화가 많은 곳이 많았어요. 여러분들 그거는 좀 에스피씨 형태는 여러분들 절대 하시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왜 그런 식으로 하십니까? 왜 살아가는데, 살아가는데 여러분들 좀 올바르게, 예? 정의롭게, 그러면 다 혜택을 줄 수 있는 방향으로 모든 정보를 공개하면서, 어? 서로 협력하고 화합을 하면서 이렇게 가셔야 되지 않나요? 어떻게 하면은 세금 탈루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남들, 남들이 뭐 문제가 있든 없든 내 이익을 추구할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니까 이 문제라고요. 그렇게 안 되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셨죠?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감사합니다.